오늘은 심즈 기본 게임이 무료로 풀리면서 기존에 유료로 구매했던 유저들에게 사막 키트를 무료로 배포했는데요. 그 사막 키트로 술라니에서 제가 손대지 않고 있던 정글 오두막을 한번 꾸며볼까 합니다. 아주 가볍게 재미로 꾸며보려고요. 이 정글 오두막은 ocean view이긴 한데 아주 멀리 저렇게 ocean view가 귀엽게 보이는 그런 부지예요. 아마 일 인 가구 살기에 딱 좋은 그런 부지라고 생각되는데 여기 외관은 제가 손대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벽지도 손을 대지 않고 이번에 나온 사막 키트로만 해서 안쪽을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일단 꾸미려면 갈아엎어야죠. 식탁 팔고 부엌도 갈아엎고 쓰레기통도 버릴게요. 침대도 하나만 남기겠습니다. 이제 허전한 주방에는 그릴매니아의 선블레이즈, 술란이니까 색감 살리고 창문 잠깐 비키시고 한쪽 벽엔 벽난로 조금 화사한 색깔로, 창문은 통일할게요. 난로 가까이 러브시트, 좀 누런 색깔 할까요? 협탁도 하나 놓을게요. 얘는 좀 가까이. 조명도 좀 바꿔야죠. 침대도 팔아버릴래요. 잠은 라운지 의자에서 자요. 조명은 코너에, 거실 조명도 바꿔야죠. 겹쳐서 하나 놓고 겹쳐서 하나 더 놓고 색깔 바꿔볼까요? 이것도 작은 조명도. 실링팬도 있어야죠. 바도 놓을까요? 샌드바니까 모래색으로. 하나는 밝게, 하나는 어둡게. 폭신 소파는 이 방에 놓을게요. 사막 협탁 하나, 사막 협탁 둘, 사막 협탁 셋, 넷. 색깔도 바꿔서. 아, 이쁘다. 오, 느낌 있어. 여기도 핑크로 겹쳐볼까요? 티비 하나 놔줄까요? 소파 약간 이쪽으로. 협탁 좀 놓게요. 소파 조금 더. 오, 커튼 예쁜데. 커튼 먼저 놓고 커튼봉 놓고 창문 다시 갖다 놓기. 한 칸 위로요. 이 창문도 이쪽으로 옮겨요. 조명 바꿔야겠다. 긴 조명 하나만요. 색깔 다양한 걸로. 조명 하나씩 놔봤어요. 이것도 색깔 다르게. 핑크색, 여긴 그냥. 커튼을 길게 놔볼까요? 살짝 어둡게. 조금 열어놓을게요. 한 장 더 놓고 이쪽에도, 여긴 이쪽 열고. 전망 좀 볼까요? 이 색깔 어울려요. 혼자 보면 재미없죠. 다른 색 의자 놓을게요. 여기도 협탁 하나 놓을게요. 이게 예쁜가? 이거 하고 뜬금없이 여기에 장식장 놓고 어닝을 써먹어야 돼서 <laughs> 어닝 완전 밝은 색. 의자 옮겨야죠. 어닝이 왔으니까. 협탁도 다시 향 하나 피워주고 끝내겠습니다.